부동산 표시 광고 시 중개사무소 공지규정으로 사무소를 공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좋은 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는 황금빛세상티비의 공인중개사 가시아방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무더워서 우산을 쓰고 오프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배산 임수로 앞에는 제주바다가 뒤에는 오름 조망이 있는 그야말로 제주시내권의 명당 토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토지의 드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배산 임수 토지 명당자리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선 해당 토지 위치를 보면 제주시 삼양일동 원당봉 오름 입구에 위치한 삼 미터 도로가 해당 토지에 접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는 지목이 전이고 토지 면적은 육백구십사 제곱미터로 평수로 이백구 점 구 평 소형 토지라서 별장형 전원주택지로 추천해 드립니다.
해당 토지 토지 이용 계획은 자연녹지지역과 보존녹지지역 두 지역으로 설정되었지만 건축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건축 허가사항을 보면 일 층 면적이 팔십팔 점 사 제곱미터 이십육 평, 이 층이 오십팔 점 사오 제곱미터 십칠 평 해서 연면적 백사십육 점 팔오 제곱미터 사십사 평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기반시설을 점검해보면 오수관이 해당 토지 입구까지
오십 미터 인입이 필요하고
전기와 상수도는 바로 옆 펜션에서 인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해당 토지 옆에는 식당과 펜션, 스튜디오가 위치하고 있고 주변 원당봉 오름과 탁 트인 제주바다 조망권으로 힐링의 별장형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을 이용하여 해당 토지 모양과 제반 문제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이 빨간색 부분이 해당 토지인데요. 이렇게 반듯한 직사각형의 토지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파란색 부분은 도로입니다. 도로 폭이 삼 미터가 되는데요. 건축 시 이 도로를 이용해서 건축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토지는 이렇게 사 미터 옹벽이 쌓아진 형태입니다. 그리고 펜션에서 전기와 상수도를 인입하시면 되고요. 이쪽 도로는 원당봉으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생한 동영상으로 해당 토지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 위치를 확인해 보면 원당봉 입구에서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 이렇게 해당 펜션 옆에 있는 토지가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도로는 삼 미터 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지적도상 삼 미터 도로가 지금 보시는 화면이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쪽 도로를 이 밑에까지 연결하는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는 옹벽이 삼 미터 정도가 이렇게 높이 쌓여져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조망권은 상당히 좋은데요. 이 삼 미터 옹벽이 해당 토지에 이렇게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해당 토지인데요. 해당 토지 모양을 보시면 반듯한 직사각형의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 앞에 조망권을 보시면 제주바다가 훤히 보이는 그야말로 환상적인 조망권입니다. 이런 곳에 별장형 주택을 지으면 그야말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원당봉 입구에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 오수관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해당 토지로 오십 미터만 인입하시면 오수관 시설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주변 입지도를 보면 해당 토지 옆에는 이렇게 식당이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는 스튜디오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펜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주 시내권에 위치한 별장형 주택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했는데요. 해당 토지 매매가는 동영상 설명 부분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토지 개별 공시지가는 십칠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제주 시내권의 명당자리에 별장형 전원주택을 건축하실 분들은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매물로 황금빛 세상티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화면 왼쪽이 황금빛 세상에서 추천한 동영상이고요. 화면 오른쪽이 구독하기 버튼입니다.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